오늘은 제가 쓴 강아지 배변훈련책 강아지 배변훈련 시키지 마라에 있는 내용을 소개해드립니다. 강아지 배변 훈련을 함에 있어서는 반려견의 감정, 심리적인 문제를 항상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반려견의 행동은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표현하곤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평소 반려견의 사소해 보이는 행동도 유심히 관찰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며, 반대로 반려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나 무심코 하는 나의 행동이 반려견에게는 어떤 의미로 비춰지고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세심한 관찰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르웨이의 애견훈련사인 투리드 루가스는 이 점에 착안하여 반려견의 교육과 반려견과의 교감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온 calming signal 이론을 주창하여 반려견 교육에 커다란 변화의 물결을 가져왔습니다. 반려견의 배변도 단순한 배설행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감정 상태를 표현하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반려견의 배변은 상대방의 공격성을 차단하거나 완화하려는 calming signal의 일종이며 스트레스나 불안감, 흥분 등 감정 상태를 표현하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반려견이 어떤 상황이나 대상 앞에서 오줌을 지리는 행동은 스스로 배를 뒤집는 행동과 의미가 유사합니다. 오줌을 지리는 행동은 혼내지 마세요. 공격하지 마세요. 나는 당신과 싸울 생각이 없어요. 그냥 가주세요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흥분과 불안감, 스트레스를 표현하는 의미로 오줌을 지리기도 합니다. 오줌을 지리는 행위뿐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평범해 보이는 배변 행위도 스트레스나 불안감, 흥분 등 그때그때의 감정 상태를 표현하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평소 반려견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면 배변이 반려견의 심리나 감정 상태와 참으로 밀접하고 예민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의 배변 교육이나 배변 행위를 논할 때는 반려견의 심리나 감정 상태를 배제할 수 없을 정도로 둘은 불가분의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반려견의 심리나 감정 상태를 배제한 배변 교육은 무의미할 뿐 아니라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도 없게 됩니다. 필자가 가정을 방문하면 느닷없이 용변을 보는 반려견들의 모습을 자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자세히 관찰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으로 여기고 간과하기 쉽지만 배변행위가 반려견의 감정 상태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는 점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이 방문했기 때문에 느끼는 약간의 두려움과 긴장, 흥분을 용변을 보는 행위로 표현하고 있는 까닭입니다. 제가 키우는 시추 토리 얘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아들 녀석은 대학생입니다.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까닭에 학기 중에는 주말이면 2 내지 3주에 한 번씩 집에 와서 이틀 정도 머물다가 다시 기숙사로 돌아갑니다. 평소 정해진 화장실 장소에서 배변을 잘 가리던 토리가 어느 날 갑자기 오줌을 엉뚱한 곳에 보는 거였습니다. 최근에 달라진 것이 무엇일까 차분히 생각해보자 이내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아들 녀석이 갑자기 나타나 심리적으로 흥분하고 불안정해진 탓이었습니다. 아들 녀석이 다시 학교로 돌아가자 언제 그랬냐는 듯 토리의 배변 실수는 없어졌으니까요. 이렇듯 반려견의 배변은 감정의 바로미터입니다. 감정의 리트머스입니다. 감정의 투영물입니다. 그러기에 반려견의 배변 행위는 스트레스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점을 제대로 이해하면 배변 교육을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배변 교육을 강제로 시켜선 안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배변 교육만 열심히 시킨다고 다양한 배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